거친 폭풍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건너편 거라사라는 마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. 도착하신 예수님은요, 배에서 내리시게 되었어요. 자, 배에서 내리셨을 바로 그때에 지저분한 모습을 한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이 사람은요, 귀신 들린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마을에서 지낼 수 없었고요. 멀리 떨어져 혼자 지내는 사람이었습니다. 마을에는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한 집도 없었기 때문에요. 이 사람은 그저 이곳저곳 떠돌면서 생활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먹는 것도 입는 것도 부족할 수밖에 없었죠. 그저 아무도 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이 귀신 들린 사람은 혼자 지내게 되었어요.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이 도착하시는 것을 보고는 멀리서부터 달려왔어요. 그리고 예수님 앞에 도착하여 곧바로 엎드리곤 이렇게 말했습니다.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여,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말아주세요. 어, 뜬금없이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? 자, 그 이유는요, 바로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아, 그 사람에게서 나오거라 말씀하셨기 때문이었어요. 예수님 앞에 나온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예수님이 물으셨습니다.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? 이 사람이 대답했어요. 우리는 군대라고 불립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많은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귀신이 예수님께 부탁하는 거였습니다. 제발 우리를 이 마을에서 쫓아내지 말아주세요. 저 옆에 있는 산 중턱을 보니까요, 많은 돼지떼, 돼지떼들이 먹이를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귀신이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부탁하는 거였어요. 차라리 우리를 저 돼지떼에게 보내 들어가게 해주세요 라는 부탁이었습니다. 예수님은 그 부탁을 들어주셨고요. 귀신들은 이 사람에게서 나가 저 산 중턱에 있는 돼지떼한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그 돼지떼는 비탈길을 달려 바다에 빠져 모두 죽게 되었어요. 성경을 보니까요, 이 돼지떼, 돼지떼가 무려 이천 마리 정도 되는 아주 많은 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돼지를 돌보던 사람들은 이 지금 이 광경을 보고 마을로 달려갔습니다. 그리고 이 소식을 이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어요. 마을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놀라기도 했지만 동시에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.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했어요. 예수님, 이 마을을 좀 떠나주세요.
예수님은 마을 사람들의 부탁대로 마을을 떠나기 위해 다시 배에 오르시게 되었습니다. 바로 그때 예수님과 함께 가기를 원했던 사람이 있었어요. 바로 귀신 들렸던 사람이었습니다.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은 귀신이 빠져나가고 이제 정상적인 몸이 되었는데요. 그 몸을 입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함께 하고자 했던 거였어요. 하지만 예수님은 이 사람이 자기와 함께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. 왜 그러셨을까요? 예수님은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네요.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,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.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결론과도 같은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. 바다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예수님은요, 어마어마한 귀신의 군대도 꼼짝 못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었어요. 그런 능력을 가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무시당하던 그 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신 그러한 사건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였죠. 마지막은 바로 예수님이 그 사실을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을 통해 여러 마을에 전파되어지도록, 전해지도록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. 성경을 보면 이 사람이 자기의 가족들에게 알리고 더 나아가 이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데가볼리, 이 거라사가 있었던 이 지방인데요. 데가볼리에 있는 열 개의 마을에 이 소식을 다 전하게 되었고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놀랍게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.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안에도 이러한 예수님이, 예수님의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먼저 그 능력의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는 것이 필요하겠죠. 예수님 어떤 분이셨나요? 파도도 폭풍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었어요. 그리고 오늘 이 수많은 귀신의 군대도 꼼짝하지 못할 정도로 능력이 있은, 있는 분이셨습니다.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믿어야 하겠죠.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다음 원하셨던 게 무엇이었죠? 이 고침받은 사람을 통해 그 소식이 전해지게 되는 것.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사실을 전해, 전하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죠. 믿어야 되고요. 그 믿은 그 소식을 전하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다라는 사실이에요.
어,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한 모습인 것 같아요. 어, 비록 최근 교회가 더 손가락질 당하고 욕을 먹는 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이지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어야 돼요. 능력의 주님을 믿어야 돼요. 그리고 그 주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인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다라는 사실이죠. 오늘 거라사 지역에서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또한 그를 통해 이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게 하신 이 이야기를 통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